명색이 격게임 전문가가 아니라 <laughs> 종게임인데 이것저것 해봐야지. 어? 웨스커네 이번에도?
경기 돌렸.
웨스커 오라 왜 이렇게 기스같지? <laughs> 좋아하다?
<laughs>
오라 맛은 기스 같은데?
어? 철권 하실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철권 요즘 하도 안 해가지고 연습해야 돼요.
<laughs>
판자 빼버렸다. 뭐 잘하는 사람 여기 작집에서 몇 번 돌라는데. 어, 여기 있어?
뭔가 좀 황차.
저건 예상 못했는걸?
아이, 뭐 토끼님이 알아서 잘 끌어주시겠지. 난 돔황차. 판자를 안 빼는 게 좋은 거예요? 빼는 게 좋은 거예요?
상황 따라 다르죠? 최대한 버텨봤는데 두 개 뺐다, 판자. 하나는 처음엔 기절시켜고 버티고 작집에서. 아, 근데 작집에서 안에 있는 거 생각하고 안 들어갔어야 했는데 안 보여가지고 들어갔더니 맞았어.
그리고 제가 발전기 안 터뜨렸어요.
진짜 이 게임은 살인마 할 때랑 생존자 할 때랑 느낌이 달라.
저 살인마 답답해서 못 하겠더라고요. 저번에 친구들이랑 할 때, 네.
살인마는 무슨 전략 게임하는 느낌, 발전기 위주로 돌면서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거 요새 지키는 느낌? 발전기란 요새 지키는 느낌?
<laughs>
생존자들은 또 다르니까. 생존자도 뭉치게 하면 또 안 되잖아, 발전기를. 견제하기 쉽다고.
그렇죠.
그래도 어느 정도 전략적 요소는 필요하더라고요. 저기 도는 것도 전략이니까. 어떻게 예측하고 도는 거. 위치도 봐야 되고.
발전기 하나 완료!
근데 포롬나이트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
그게 뭐예요?
답 없대요. 물어보니까.
그게 뭐예요?
너무 고여가지고.
그게 뭐예요?
프롬나이트라고 비슷한 게임이 있어요.
아, 프롬나이트.
네.
예, 들어는 봤어요.
아니 그거는 너무 좀 그렇던데 고인물이 너무 많아가지고.
근데 고인물 게임으로 따지면 진짜 철권만한 게 없어요.
구했네. 원래 작심을 몇 번 돌고 나서 내리는 게 맞다고 하거든요.
누가 한 대 맞아줬는데? 네.
저기 위치가 되게 좋은 위치라 가지고.
저기를 왜 도는 거예요?
아 저기 하면은 속도가 줄어요. 코너 때문에.
아, 살인마는 코너를 돌면 속도가 줄어요?
아니요. 똑같이 주는데 아이 뭐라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. 아 쟤는 빠른 살인마라 가지고 영향 적은데 원거리 살인마는 유독 그게 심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돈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저기서 심리 걸기도 쉬워서 안에 들어갈까 말까 하는 심리.
저 친구 어차피 이 거리니까 천천히 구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렇죠? 구하긴 해야 되는 게 맞긴 한데 어차피 막 요번에 구하고 나서 또 걸리면 죽으니까
발전기가 너무 안 돌아가는데? 슬슬 가야겠는데?
쟤 슬슬 구해야 되긴 해요. 근처에 있으면.
제 쪽으로 왔어요.
아 내가 구하기에는 나 이미 발전기 돌리고 있는데. 구하고 와지? 아무도 안 끌리긴 했는데 잠깐만.
저한테 있어요. 저한테 있어요. 구하면 돼.
안 된, 구했네? 사피기 구했나? 아 누가 구했어요?
아, 아파. 제가 어그로 끌고 저 친구가 구했습니다.
돌렸다.
잠깐만. 이거 왜 안 내려줘?
아, 저기는, 아, 그거 약간 이상해요.
판자?
정확하게 딱 가가지고 떴을 때 눌러야 돼요.
억울해.
소울님이 하는 거 볼 때는 쉬워 보이거든요? 근데 막상 하면 안 돼. 이 게임이 좀 그런 거 있어요.
억울해. 난 잘했는데 게임이 날 억까를 해. 액!
잠깐 어디 갔지?
타이완 친구야, 날 구해주지 않으련? 나이스. 타이완 넘버원.
타이완 아닌데요?
네?
<laughs> 전데요?
아, <laughs> 오케이. 킹토끼 넘버원.
아, 순간 타이완 사람 됐네. 국적이 바뀌었네.
국적 개조 완료.
<laughs> 아, 저 친구 갔다 결국은.
바로 구하러 간다. 어? 죽었네?
막걸리였어요.
이 거리였어요? 발전기 어딨지?
또, 아, 어? 누구지?
뭐야, 이거 다 돌아간 거네?
여기서 보니까 정신을 못 차리는데 얘?
저요?
아니, 맞았다. 이러면 안 되는데.
이거라도 수리를 하자.
잠깐만. 이건 아닌데? 환자가 없는데?
저희 근데 발전기 너무 늦는 거 아니에요?
모르겠어. 저 피하느라 바빠요. 아, 이거 넘었으면 안 되는데. 좀 더 돌걸. 최대한 버텨봤는데. 아, 여기서 들어가면 안 되는데.
야수의 심장으로 발전기 돌린다.
아, 그래도 오래 버텼다. 타이완인지 중국분인지 와가지고 노비라고 하는데요. 아, 맞긴 해. 맞는 말이라서 열은 안 받아.
노비요?
네. NOOB.
누비. 아, 눕.
못한다는 얘기잖아. 근데 맞는 말이라 화가 안 난다.
눕이죠, 눕, 보통.
네. 못한다는 얘기 아니야, 그냥?
<laughs> 저 좀. 근데 나쁜 뜻은 아님.
화가 안 나. 맞는 말이라 가지고 화가 안 나.
네, 나쁜 뜻으로 하는 말은 아니에요. 보통.
나쁜 뜻은 아니잖아요.
네, 보통 나쁜 뜻으로 하는 말은 아니에요.
그냥 못한다 그 의미잖아. 초보자다. 화낼 의미가 아니야.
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? 템 얻었는데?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
망했는걸?
뭔가 템을 얻었는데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요.
근데 나 막걸리인데? 이거 어떡하지? 바로 내려간다. 넘었다. 능력을 넘었다.
누가 누웠어요.
여기선 어떻게 놓아? <laughs> 여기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최대한 침착하긴 해봤거든요. 저기를 어떻게 돌아야 될지 모르겠네. 얘 왜 이렇게 허둥대?
발전기가 필요해.
막아줄 사람 없겠지? 나 죽겠지? 마지막 거리인데?
그거 구해줄 방법 없지 않나요?
에이. 아깝다, 아깝다. 최대한 버텨봤는데 안 되네.
발전기가 필요해.
한 명 죽은 상태라서 가지고.
발전기 어딨어?
<laughs> 발전기 5,000원 진짜 뉴비다.
여기도 있나? 없는데?
아니, 거기 지하실에서 뭐해요? <laughs>
<laughs> 약간 못 찾지 않을까?
한 명 극찬하는데요? 우리 시청, 여기 우리 방에 있는 제 방에 있는 시청자. 못한다면서? <laughs>
<laughs> 아, 저 데바데 아직까지 10판도 못 채웠어요, 지금.
다 한자로도 있나 보네.
아조.
아니, 저도 못했으니까 저보고 하는 말일 수도 있고. 아니, 반응이 있는 게 어디야. 심심하던 차에 잘 됐네. 반응이라도, 이러면 다 반응이라도 있어야지.
누가 오는데?
오는데요?
오는데? 아, 나 말고 쟤 쫓아가.
아, 진짜 좋다. 글로벌 방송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.
나 말고 쟤 쫓아가. 나한테 오지마 제발.
전생에 총 쏘던 내가, 총 쏘던 경찰인 내가 여기서는 그냥 도망만 다니는 호구라고? 그건데? 레온은? 입장이? <laughs> 원래 웨스커랑도 총 쏘고 싸우지 않았나? 웨스커를 만났었나? 레온이? 잘 모르겠다. 죽어요.
어, 뭐야. 아, 얘 스킬 이거지 참.
네, 돌진하는 거. 그거 잘 피해야 돼요.
근데 저 나름 어그로 오래 끌지 않았나요?
네, 그렇기는 하죠. 네, 이거는 어쩔 수 없다. 한 명, 두 명이나 죽어가지고.
난 잘했다. 이 정도면. Noob. Noob. <laughs>
에이, 저런 반응 나올 수 있지. 저거 욕한 것도 아니잖아.
Yes, I'm noob.
그냥 못한다는 얘기잖아. 화낼 이유가 없어.
Less than 10 play. 프리 뿌리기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야, 야, 오지마. 야,
죽겠다.
야, 오지마. 야.
잘 보면서 해요.
아.
와, 이번 능력 안 쓰고 그냥 헌터졌네?
스프레이 뿌리기 뭐예요? 스프레이 뿌렸는데?
아, 그거 게이지가 있어요. 치료 불량이나 뭐 여러 가지 걸리는 거. 그거 치료하는 거예요.
아,
그게 아마 애드온마다 다를걸요, 효과는? 그럼 개구 못 보게 하려고 이러는 거 봐.
치료를 하고 있어야겠죠?
일부러 안 거네. 개구 탈출 막으려고. 보인 거 아니야? 보였다, 보였다. 얘도 죽겠는데?
나 살려줘. 나 살려주고 죽어.
살려주면 죽을걸요? 아, 저렇게 해야 되는데. 저렇게 거리 벌려졌을 때 넘어야 되는데. 너무 급했다, 아까는. 당황해가지고. 아, 안 맞았네? 난 나쁘지 않.
제가 저 건물에 기어갔는데 마침 저기에 딱 개구가 있을 확률은?
아, 근데 나오자마자 다.
네온 좀 버티나? 아, 대화 빼버렸네. 죽었다.
잠깐만.
<laughs>
걔부터 걸어.
오, no, no, no.
여기 들어갔는데 딱 개구가 있을 확률은?
글쎄요. 바로 앞에 개구 나오는 거 아닌 이상은 죽지 않을까요?
<laughs> 제발 개구야 나와줘 제발. 개구야 나와줘. 저 친구 저 못 찾는데?
견자단한다. 빠져나가려 한다. 실패했네.
여기에 개구가 딱 생길 확률은? 빨리 죽어줘 친구야. 나라도 살아야 될 거 아니니.
여기도 생겼었나? 모르겠네. 바깥에 생겼나? 글쎄, 여기 생겼었나? 모르겠어요. 기억이 안 나요. 아래쪽에 생겼는지 아니면 그 위에 생겼었는지.
어, 위인가 본데? 다시 올라가야 돼? 지금 딱 생겨야 되는 거죠?
아니요, 아직 안 죽었는데요?
그건데?
이제 생겨야 돼요.
없죠?
생겼을걸요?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.
소리가 안 나는데? 어, 저기다 저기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근데 너무 먼데?
잠깐만. 제발 제발.
숨어있는 것까진 잘했는데 저기까지 거리가.
잠깐만 제발.
그 문으로 해서 나가야 되는데 될까?
이거 상대가 안 들키면 되는데 이거?
과연? 안 들키면 탈출 가능한데, 아, 과연? 될까?
어, 못 본다 못 본다.
못 봤나봐, 못 봤나봐.
잠깐만 이거 레전드인데? 진짜 한다고?
잠깐만, 되나? 되나?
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이걸 기어서 나가네.
와. 봐봐, 포기하지 않으면 된다니까.
와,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더니 결국 탈출하셨네.
와, 개 잘했다 인정? <laughs> 이걸 탈출을 하네. 미치겠다.
누코리아.
<laughs> 이걸 탈출을 해냈어요. 역시 나는 게임에 재능이 있는 게 아닐까?
저 매그, 저 사람 지금 채팅창에 치신 분 같은데?
와.
화나셨네, 저분. 화날만 하긴 해.
하지만 결과는 어떻죠? 저 혼자 살아남았죠?
그쵸.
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제가 전부 해냈죠. <clears throat>
억울해서 저런 채팅 친 걸까요? 저분은?
제가 솔직히 초반에 못하긴 했으니까. <clears throat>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잘하지 않았나.
억울할 만하긴 해. 발전기 안 돌아가기도 했고.
저분 그래도 반응 귀여우시네. <laughs> 눈만 하는 거 보면. 사실 욕하고 싶은데 욕을 못하는 걸 수도 있고, 어?